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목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예비하셨고 축복을 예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 묵상하며 주께 나아가는 모두에게 하나님이 기쁨을 더하시고 또 축복을 더하시고 길을 열어가실 줄로 믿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희망을 가지세요. 꿈을 꾸세요. 말씀 봅니다. 시편 127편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시편 127편 1절과 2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농부들은 시간에 민감합니다. 계절에 민감해요. 지난 주간에 우리가 다 경험한 대로 월요일, 화요일 막 추웠어요. 저 어떤 지역들은 눈도 내리고 기온이 떨어졌어요. 복숭아꽃이 폈는데 그게 눈이 왔어요. 이게 수정되어지고 열매로 연결되어져야 되는데 갑자기 얼면 어떻게 돼요? 농부들이 막 애가 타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들에 나가서 일을 하는 것이고요. 지금 이제 논을 갈아엎고 모짜리를 만들고 그러면서 5월 말쯤 모내기가 끝날 때까지 이미 모짜리는 다 만들었을 수도 있고요. 과일 나무들을 돌보고 야채들, 채소들을 심고 이 시간에 민감합니다. 날씨가 춥다고 뭐 갑자기 눈이 내린다고 갑자기 더워진다고 하던 일을 멈추면, 시간을 놓쳐버리면 한 해 농사가 망쳐지거든요. 풍성한 가을을 기대할 수 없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시간의 소중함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이 시간의 소중함을 이런 각도에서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허상이라는 것과 실상이라는 것, 제가 가끔 쓰는 표현인데요. 이것과도 연결을 시켜봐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꿈이 있고 미래에 대한 계획이 있을지라도 시간을, 타이밍을 놓치면 인생이 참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시간을 놓치지 않는 것, 시간을 허비하지 않을 수 있는 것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 병원에도 의사들 중에도 보면요, 인생 살아가다가 다른 직업 갖고 살아가다가 아, 내가 지금이라도 안 늦었으니 의대로 가야 되겠다 해서 의대로 가서 공부를 다시 해서 나이 30대 후반 40대 초반에 의사가 되신 분들도 몇 분 계셔요. 제가 알아요. 왜 그래요? 의사가 되는 것이 그분에게는 인생의 목표이기도 하고 40대가 넘어서 의사가 되어도 남은 인생 동안을 의사로서 살아가면 행복할 수 있을 거다. 내 인생이 허비되는 것처럼 느끼지 않을 수 있을 거다라는 어떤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희생과 수고를 감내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이거 잘 생각해야 돼요. 계획이 아무리 많아도 머리가 아무리 좋아도 뭐 뛰어난 실력을 가졌어도 준비를 아무리 많이 했어도 시간을 놓치고 나면 우리들에게 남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그죠? 자, 보세요. 씨 뿌리는 이야기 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 세상은 자꾸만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헛된 허상을 쫓아가게 만들어요. 믿는 자에게는 죄와 질병과 저주와 죽음이 모두 허상인데요. 이것을 믿으면 허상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실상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죄성에 의해서 인생을 허비하게 만들고 부정적이 되게 만들고 걱정 근심 속에 있게 만들고 자존심만 내세우게 만드는 그 허상의 노예가 될 수 있어요. 이걸 떨쳐버려야 됩니다. 이 4월이 가기 전에 이걸 떨치고 일어나야 돼요. 그리고요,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로 받은 이 새 삶이라는 것이 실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용서받은 의인이 되었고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거룩함으로 살게 되었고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치유받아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고요. 저주에서 해방되어 믿음 안에 약속된 축복을 받고 부활과 영생과 천국을 누리는 그 실상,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그 실상을 누리는 인생이 되었어요. 그런데도 여전히 이후에 믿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지거나 실상을 뒤로 미루고 허상을 쫓아가다가 세상의 것을 쫓아가다가 하나님을 자꾸 뒤로 미루는, 신앙을 뒤로 미루는 거짓된 인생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정체성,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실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다시 태어나 복된 삶을 누리며 사는 것을 기억하고요. 이후에 부활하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만날 것을 믿으면서 인생이 바뀌어야 돼요. 실상을 향하여. 그래서 우리는 전도해야 되고요. 우리 가족들이나 자녀들 중에 주님 모르는 인생이 있다면 어떻게 하든지 제일 먼저 주님 안에서 발을 움직여서 교회에 나오게 하고, 뭐 꼭 병원교회 아니라도 돼요. 지역교회 나가게 하고 신앙 안에서 인생이 달라지고 그러면서 주님이 길을 여시면 인생길에 축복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분은요, 세상의 것은 순식간에 지나가는 허상이에요. 이 땅의 인생이 금방 지나가요. 저도 뭐 40세 될 때까지는 미국에 가서 살기도 하고 선교도 하고 막 시간이 막 그냥 그렇게 진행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40대를 지나 50대를 지나면서 보니까 막 총알처럼 빨리 지나가더니 이제는 60대 들어서 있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의 것을 추구하고 이 세상의 허상을 쫓아가다 보면요, 우리 어느 날 머리가 허옇게 변하는 자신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런 노래를 부르죠. 참 슬픈 비가요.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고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신분이 실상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백성 가운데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를 씻음받고 영원한 부활의 신앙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유토피아, 허상이죠. 18세기 계몽주의 사상은 인간의 이성과 과학의 발전을 통해서 지구상 낙원을 만들겠다고 했어요. 그러나 세계 1, 2차 대전이 일어나니까 와, 이 인문학이나 뭐 사람의 방법이 안 되는구나, 그거 깨달았어요. 일본은 의술을 배워가지고 전쟁 중에 731 마루타 부대 같은 것들을 운영하는 거예요. 얼마나 악했어요. 지금도 끊임없는 대립과 분쟁 속에서 살고 있어요. 그것을 추구하기 위해 영원한 것을 놓치면 안 되고요. 시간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시간이 소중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스리는 그 나라가 실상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구원받은 성도들은 부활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 살아가는 축복을 누리게 될 거예요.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은 어느 순간 다 사라질 것이고, 가을이 되면 풀들이 지금 막 파릇파릇 돋아나는 새싹들도 가을철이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 사라지고 없을 것인데 <coughs> 그날을 바라보며 우리들은 진정한 실상을 좇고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그 본질을 좇아 인생을 아름답고 복되게 만들어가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4월이 가기 전에 허상과 실상의 문제, 이 시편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깊이 생각해 봅니다. 시간을 허비하는 인생 되지 않게 하옵소서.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가진 것이 많아도 재주가 뛰어나도 시간 놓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시간 속에 인생이 실패감으로 가득할 수 있고 우울해질 수 있고, 무엇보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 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시간을 놓치면 안 되는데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시어서 하나님 잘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시옵시며, 가족들 중에 자녀들이나 부모님들이나 일가 친척이나 지역 사람들이나 주변 사람들, 주님 모르는 사람들을 가장 먼저 주께로 돌아와 실상을 좇는 인생 되도록 전도하고 선교하고 복음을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생각하며 마귀가 가져다주는 이 땅의 것들 허상 좇다가 인생 망가지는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 예수님 안에서 실상을 좇아 축복의 길이 열리고 인생이 회복되어지고 은혜가 넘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지금 세상은 온통 허상을 좇기에 경쟁하고 무한 경쟁하고 자존심만 높아가는 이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실상을 좇으며 겸손하며 예수님 닮아가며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할까요? 391장 오 놀라운 구세주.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증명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붙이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